색이 주는 그 암시가 또 금전운을 또 암시하기도 하지만은 그 속에는 좀 정신적인 영적인 의미에서 또 암시가 실리게 됩니다. 이성적인 그 판단이나 또 대입으로는 그 쉽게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특별한 그 기운을 그 속에는 또 담게 됩니다. 그래서 하얀 돼지날은 그 물질적인 그 풍요도 암시하지만은 우리의 그 영적이고 또 정신적인 그 교감에서 또 돈복 터질 그 급소 지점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날이기도 한 것이죠. 이런 그 재수를 준다고 하는 이런 돼지도 우리가 또 집으로 잘 맞이해야 합니다. 잘 어루고 달래듯이 재물운을 또 집안으로 끌고 들어와야 되는데요. 복덩어리라고 할 수 있는 이 돼지가 또 안락함을 느낄 수 있도록 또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는 그 돼지가 또 불편해할 그런 요소들을 미리 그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돼지는 그 지나치게 그 뜨겁거나 또 맵거나 또 자극적인 이런 것 등은 돼지의 그 평온한 기운을 그 해칠 수 있어서 싫어합니다. 이를 피할 때 그 돈복을 우리는 크게 그 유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돼지날의 이 돼지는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그 복의 상징입니다. 복덩어리입니다. 돼지는 그 평소에 그 물의 구역에서 그 놀고 앉아 있습니다. 이때 그 돼지에게 너무 그 뜨겁거나 또 자극적인 그런 음식이나 또 그런 암시가 된다면 이건 그 돼지가 움찔할 만한 또 도망갈 만한 그런 상황이 된다는 것입니다. 돼지가 편안하게 머물 수 있도록 또 물의 기운과 또 잘 맞춰줘야 하는데요. 풍수에서는 그 상극은 또 운의 흐름을 또 방해한다고 합니다. 물과 상극이 되는 그 불의 기운을 가진 그 너무 뜨거운 음식, 너무 그 매운 음식 이런 그 자극적인 것들은 오늘은 꼭 피하셔야 합니다. 돼지는 그 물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지나치게 그 뜨겁거나 또 매운 것은 그 물의 기운을 또 해치게 됩니다. 결국 재물운을 또 재수를 그 손상시키는 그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돼지가 주는 그 안정적이고 또 평화로운 그런 재물복을 또 끌어당기기 위해서라도 이날만큼은 여러분들께서 그 너무 맵거나 또 너무 그 뜨거운 음식은 꼭 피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런 환경에서 또 하얀 돼지날 여러분들에게 큰 그 재물복을 가득 안기게 될 것입니다.